안녕하세요, 두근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그 오브 레전드와 롤토체스 도전 후기입니다. 목표는 랭크전 골드 찍기였고, 롤은 이십일 년 구월 십일을 시작으로 팔십이 일, 롤토체스는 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을 시작으로 오 일 만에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롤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에 프리시즌 전까지 골드를 찍지 못해서 이십이 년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때 다시 플레이를 했고, 다양한 라인과 챔프를 써보면서 저한테 제일 잘 맞는 원딜 라인을 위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사람마다 잘하는 라인이 다르기 때문에 많은 플레이를 통해서 주 라인을 잡고 밴될 걸 예상해서 그 라인에서 주로 사용하는 일 티어 챔프나 손에 잘 맞는 챔프를 포함해 세 캐릭에서 다섯 캐릭 정도만 집중적으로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채팅은 무조건 꺼두세요. 롤토체스는 사 등 안에만 들어도 순위 방어로 점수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롤보다 티어 올리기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특히 요새 자주 쓰이는 챔프 조합이나 아이템 조합 등을 알려주는 사이트에서 약간의 꿀팁과 꿀조합만 알고 플레이하신다면 무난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